네, 1910년 한일 합병을 시작으로 1945년 8월 15일까지 광복을 맞이하기 전까지 한 약 35년 가까이 고통스러운 그 일본의 강점기 시간을 견뎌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1910년 한일 합병이 시작되기 이전에 우리가 주목해서 바라봐야 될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1907년에 평양에서 대부흥이 있었던 것입니다. 평양 대부흥을 통해서 그곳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눈물로 회개하며 응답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을 통하여 그 부흥의 불길이 전국으로 퍼져나가는 그런 평양 대부흥 사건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1910년 한일 합병이 이루어지고 일본의 강점기가 시작되면서 1911년에는 기독교인들이 일본의 총리를 암살하려고 했다는 그런 누명을 씌우면서 이제 기독교의 박해가 시작된 것입니다. 1907년에 성령 대부흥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조선에게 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형통이 아니라 광야의 박해가 시작된 것일까요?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던 빌립이 또 다른 전도 명령을 받아가지고 예루살렘을 떠나서 가사로 내려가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 가사로 내려가는 그 길목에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는 장면이 오늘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우리 26절 한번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 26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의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아멘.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서 가사로 내려가라고 명령했습니다. 여기서 주의 사자가 어떠한 사람인지 어떠한 분인지는 26절을 통해서 알 수 없지만 29절의 말씀을 통해서 주의 사자가 성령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빌립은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계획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떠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부르심을 받아서 예루살렘을 떠난 것입니다. 35절을 읽어보면 빌립이 예루살렘을 떠나게 된 성령의 부르심을 받게 된 이유는 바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제 빌립은 성령의 부르심을 받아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서의 길을 떠나는 것입니다. 얼마나 가슴이 뜨거운 일이었을까요? 정말 부푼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길을 떠났을 것입니다. 아, 내가 드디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가 되었구나. 그 기쁜 마음을 가지고 길을 떠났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 길을 떠난 빌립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곳은 어디였을까요? 우리 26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길을 떠난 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아니라 바로 광야에 도착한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정중앙에 있다고 치면 한쪽 편에는 가사가 있고 한쪽 편에는 광야가 있습니다. 한쪽 가사로 내려가는 길 쪽에 한쪽은 정말 푸르른 초원이 있는 곳이고 또 반대쪽은 광야가 있는 곳입니다. 가사를 내려갈 때에 이 푸르른 초원을 지나갈 수도 있는데 왜 하필이면 광야로 인도했을까요? 우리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아, 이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내가 정말 열심히 기도한 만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저 교회문을 나갔을 때에 우리에게 광야가 펼쳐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밖에 나갔는데 여전히 우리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질병이 있고 가난이 있고 관계의 틀어짐이 있고 아픔과 슬픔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반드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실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너무나 소망하고 갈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면 나의 모든 상황들이 형통하게 될 것이야. 나의 모든 질병들이 사라지게 될 것이야. 이러한 기대와 소망을 갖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에 형통만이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광야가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광야로 인도하시는 걸까요? 우리 35절의 말씀을 찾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장 35절의 말씀입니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부르시는 이유는 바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무도 없을 것 같은 그 광야, 황량한 그 광야에 도착했을 때 바로 빌립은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에디오피아 내시는 무엇을 하고 있었냐면 이사야의 글을 읽으면서 고난받는 어린 양이 과연 도대체 누구인가? 왜 이 어린 양은 고난을 받아야 하는가? 이렇게 복음의 갈증을 느끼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누가 나에게 제발 이 말씀을 가르쳐달라. 복음이 무엇인가라고 갈증을 느끼고 있는 상태 속에서 바로 에디오피아 내시가 빌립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에디오피아 내시는 빌립을 자기의 수레로 초청합니다. 그리고 이 고난받는 어린 양이 누구인지 빌립에게 물어봅니다. 빌립은 이제 이사야의 글을 통해서 성경을 기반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정말 완벽한 타이밍 속에서, 완벽한 장소 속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광야에 있을지라도 실망하거나 낙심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사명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아담으로부터 예고되어졌던, 또 선지자로부터 증언되어졌던, 예언되어졌던 구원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사실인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에 우리의 경험담과 우리의 기도응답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되어진 사도들이 증언하고 있는 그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그 사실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었더니 나의 가난들이 사라졌습니다. 내가 예수님 믿었더니 나의 질병들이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을 믿었더니 결혼이 되어지고 취업이 되어지고 아이를 낳지 못했던 사람이 아이를 낳게 되고 그런 모든 상황들이 해결되었습니다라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악 가운데에도, 나의 연약함 가운데에도, 나의 부패함 가운데에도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그 사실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못 박혀 죽으신 그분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이 우리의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곳은 바로 예루살렘으로부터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곳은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될 수도 있지만 아무것도 없는 광야 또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복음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성경을 배워야 하고 성경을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열심히 기도했지만, 열심히 정말 말씀을 읽고 기도했지만 여전히 우리 상황이 아무런 열매도 없고 소망이 없어서 낙심 가운데에 광야의 길을 걷고 있을 때에 우리의 마음이 실망스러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그 길을 견뎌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광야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광야는 우리의 실패이기 때문에 우리가 광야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광야를 걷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우리가 광야를 걷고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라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큰 위로를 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광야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광야 속에 있을지라도 아무런 열매가 없고 아무런 소망이 없을지라도 우리에게 위로가 있고 새로운 소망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넘쳐나는 것입니다. 평양 대부흥이 일어나고 조선의 광야가 찾아온 것은 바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자신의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피를 흘리고 눈물을 흘리며 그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의 눈물과 피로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복음을 받아들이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눈물의 피로 빚진 자들이며 그들의 복음에 빚진 자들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할 우리에게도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있는 이곳이 아무런 열매도 없고 소망이 없는 곳일지라도 성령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라는 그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곳이 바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곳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씨를 뿌릴지라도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열매가 없는 곳에 열매를 주시고 소망이 없는 곳에 소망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실지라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통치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자리가 아무런 열매도 없고 아무런 기대도 없는 소망이 없는 광야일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짧은 메시지이지만 하나님 오늘 광복 기념을 맞아 주님께 예배드릴 때에 우리가 우리의 역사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실지라도 여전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통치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에 낙심하며 절망스러운 그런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낙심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에 우리의 광야의 삶을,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의 짧은 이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심겨져서 위로를 얻고 새 소망을 품으며 하나님 부어주시는 그 용기와 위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